힘들게 모은 팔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까? 당장 송도는 바라지도 않고 회사와 가깝거나 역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리고 이왕이면 초품아 아파트에 앞으로 시세도 좀 오를 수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 같고. 오늘은 인천에서 내 종잣돈 팔천만 원과 대출을 활용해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들을 모두 찾아봤습니다. 모든 걸 종합해서 검토해야 하는 내 집 마련이기 때문에 인천 전역을 서치해서 제가 지금 인천에 거주한다면 당장 매수할 만한 아파트 열 곳을 추렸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확인하시면 이번 주 바로 임장해봐야 될 곳이 어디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내 돈 팔천만 원으로 살만한 인천 아파트 십 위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있는 간석 한신더휴 이십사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육백사십삼 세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간석 한신더휴는 일 호선 간석역 인근에 있는 이제 입주한 지 육 년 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다 보니 단지 조경이나 외관이 깨끗해서 쾌적한 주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단점이지만 바로 앞 홈플러스가 있어서 생활하는 데 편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석 한신더휴 이십사 평 최저가 매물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부터입니다. 종잣돈 팔천만 원에 삼억 정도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전세는 최근 이억 중반에서 삼억 거래도 있었습니다. 육 년차 준신축 아파트와 교통, 생활 인프라를 가진 간석 한신더휴 아파트가 오늘 주제 십 위였습니다. 오늘은 순위가 올라갈수록 입지가 좋아집니다. 다음 구 위는 인천 연수구 청학동에 있는 연수 하나 삼십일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식 칠백이십사 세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연수 하나 아파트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공원을 가지고 있고 쇼핑몰이 바로 옆에 있어서 생활하기 편리한 단지입니다. 아직 주변에 역이 없지만 가까이 청학사거리에 인천시에서 지티엑스비 청학역 추가 신설을 추진 중인 상황입니다. 청학사거리는 원래 수인분당선 노선이 지나기 때문에 환승역도 계획 중이어서 더블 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장은 연기됐지만 제이경인선 청학역도 계획됐던 곳이니만큼 어떻게든 교통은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연수하나 삼십일 평은 과거 오억 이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삼억 팔천오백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부터, 전세는 이억 중반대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곳이라 교통 개선의 효과가 더 클 수밖에 없는 연수 하나 아파트 삼십일 평이 삼억 중반 가격으로 이번 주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팔 위 아파트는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있는 부개주공 일 단지 이십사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식 천사십사 세대 대단지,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부평 부개동은 부천과 접해 있는 곳입니다. 특히 칠 호선 주변이 시세가 비싼 편인데 서울 출퇴근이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맞은편 삼산타운 육, 칠 단지가 오래된 연식임에도 불구하고 부평에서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좋은 입지 덕분입니다. 부개주공 일 단지 이십사 평은 과거 최고가 사억 육천백만 원, 최근 실거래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억 사천만 원부터, 전세 최저가는 이억 오천부터 있었습니다.
오늘 주제 팔 위 아파트 부개주공 일 단지였습니다. 이거 모르면 매년 백만 원 넘게 놓친다던데요. 신청만 해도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지원금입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지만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을 설치 당일 입금. 약정 끝나는 삼 년마다 갈아타야 꼬박꼬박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니 안 챙길 이유가 없습니다. 요즘 신용카드 할 때도 혜택 놓치면 안 되죠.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인기 카드 혜택을 한눈에 비교, 신청 가능해서 편리하고 현금 캐시백도 최대 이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정당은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로 가입수당이 제일 많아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해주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돼요. 이사 청소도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이죠. 본사에서 백 퍼센트 보장하는 본사 책임제는 물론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저도 올해 이사하면서 아정당 이사를 이용했거든요. 기사님들도 친절하시고 정리까지 너무 깔끔해서 가족들이 더 만족하더라고요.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혜택 챙기세요. 아정당. 계속해서 칠 위입니다. 칠 위는 인천 연수구 동춘동에 있는 한양 일 차 삼십삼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이십 세대 대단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연수구 동춘동은 송도가 개발되면서 신규 인프라를 원하는 수요를 빼앗겼지만 처음부터 대규모 택지로 개발된 곳이라 반듯한 도로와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졌습니다. 인천 남부에서는 오래도록 주거 기능을 담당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대형마트와 쇼핑몰이 있는 스퀘어원과 인천 일 호선 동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인천 연성초를 품은 초품 아파트이기도 해서 구축 아파트인 점만 빼면 살아가는데 불편함은 없는 곳입니다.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은 과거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고 최근에는 사억 칠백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나와 있는 고층 매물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부터, 전세는 삼억부터 있었습니다. 편리한 상권을 가진 초품 아파트이면서 천이십 세대 대단지인 연수 한양 일 차 아파트가 오늘 순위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육 위는 인천 남동구 논현동에 있는 논현파크포레 삼십사 평입니다. 이천구 년식 팔백칠십이 세대, 서른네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포베이 구조입니다. 이 아파트는 수인분당선 호구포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공원을 끼고 있고 단지 상태가 양호해서 주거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여기 호구포역에서 세정거장이면 월곶역으로 이동이 가능한데 월판선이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이라 훗날 경기 남부에 있는 일자리 접근성이 좋아질 곳입니다. 논현 파크포레 서른네 평은 과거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최근에는 사억 사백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현재 서른네 평 중층 매물이 삼억 팔천만 원부터입니다. 팔십 퍼센트인 삼억까지 대출이 가능해서 연봉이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이곳 생활권을 가진 분이라면 고려해볼만 합니다. 전세 최저가는 이억 구천만 원부터입니다. 육 위 아파트 남동구 논현파크포레 서른네 평이었습니다. 벌써 오 위입니다. 오 위는 인천 남동구 논현동 논현 단풍마을 트리플 에듀 삼십이 평입니다. 이천육 년식 팔백구십팔 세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서 본 육 위 단지와 가까운데 좀 더 역에 가까우면서 가격적으로 더 부담이 없는 단지로 더 높은 순위에 들었습니다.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 아파트이자 소래포구역 인근 상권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앞에서 말씀드린 월판선 월곶역이 한 정거장 차이여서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논현 단풍마을 트리플 에듀 삼십이 평은 과거 최고가 오억 사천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실거래된 가격은 삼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나와있는 중층 매물이 삼억 칠천만 원부터, 전세는 삼억부터 있었습니다. 이곳은 팔천만 원 갭 투자도 가능해서 당장 주거비가 부담되는 분들은 전세를 끼고 사둘 만한 아파트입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면서 월판선 개통으로 교통 개선이 기대되는 논현 단풍마을 트리플 에듀가 내 돈 팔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인천 아파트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사 위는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있는 포레시안 삼십 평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삼천이백팔 세대 대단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만수동은 남동구에서 그리 선호하는 입지는 아니지만 구월동에 지리적으로 인접해 있고 인천 이 호선으로 연결돼 있어서 구월동 시세를 따라가는 지역입니다. 포레시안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단지 이름에 포레가 들어간 것처럼 만수산을 배후에 두고 있어서 숲세권 아파트라 부를만하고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이다 보니 단지 내부에 이런 넓은 교차로가 있을 정도로 시원시원한 주거환경을 가졌습니다. 역과의 거리는 가깝지 않지만 만수 역세권 단지들이 통합 재건축을 준비 중이어서 주변 환경은 더 쾌적해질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 평은 과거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 실거래가 있었고 최근 삼억 팔천만 원까지 떨어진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가장 싼 매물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없지만 최근 이억 중후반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삼천 세대 대단지 아파트인 만수동 포레시안이 현금 팔천으로 살 수 있는 인천 아파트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인천 부평구 산곡동에 있는 산곡 한화 일 단지 서른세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사십사 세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 호선 산곡역이 개통됐지만 서울로 가는 핵심 노선인 칠 호선이란 타이틀에 걸맞지 않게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산곡역이 개통된 이천이십일 년은 수도권 상승장이 막 상승을 끝내고 거래가 끊긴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그치만 앞에서 본 부평 삼산동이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이유로 삼십 평대가 육억대에 거래되고 있는 만큼 이곳도 계속해서 서울 출퇴근 수요가 유입돼 안정적인 시세 상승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인근 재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이고 산곡 역세권 재개발 쌍두마차인 해링턴 스퀘어 산곡과 자이힐스 하늘채가 일반 분양 시점이 다가온 상황입니다. 먼저 지난 사월 산곡구역 해링턴 스퀘어 산곡이 팔사 타입 팔억대 분양가에도 계약이 이어지고 있고 맞은편 산곡 육 구역 역시 철거가 진행 중이라 곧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칠 호선 산곡역 주변은 인천 안에서 장기적으로 봐도 괜찮을 만한 입지입니다. 현재 석남역까지 연장 개통돼 있고 훗날 청라국제신도시까지 연장 개통될 예정이라 배후 수요는 늘어날 전망입니다. 산곡 하나 일 단지는 마찬가지로 산곡역 역세권 아파트이면서 팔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삼십 평대에 거주할 수 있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까이 대형마트와 초등학교가 있어서 실거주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은 과거 최고 오억 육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최근에는 사억 천삼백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나와있는 고층 매물이 사억부터, 전세는 가장 싼 매물이 삼억부터입니다. 서울 서남부 출퇴근이 가능한 저렴한 단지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관심 가져볼만 합니다. 산곡 한화 일 단지가 이번 주제 삼 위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이 위입니다. 내 돈 팔천만 원으로 살만한 가장 입지 좋은 인천 아파트 이 위는 부평구 부평동 부평중앙하이츠 프리미어 이십사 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신축의 사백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부평하이츠 프리미어는 이제 입주한 지 이 년이 채 안 된 최신축 아파트입니다. 주변이 모두 재개발됐거나 재개발될 예정이라 주변 환경이 좀 더 쾌적해지고 실수요가 유입될 만한 요소를 가졌습니다. 현재 일 호선 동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한정거장이면 부평역 환승이 가능해서 서울로 가는 일 호선이나 향후 지티엑스 비 노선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평중앙 하이츠 프리미어 이십사 평 고층 매물이 사억부터, 전세는 최근 이억 후반에 다수 거래되는 중입니다. 이 년차 신축 아파트이면서 교통 개선의 효과가 기대되는 부평중앙하이츠 프리미어가 내 돈 팔천만 원으로 살만한 인천 아파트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 본 단지들은 아파트써처 에이아이 실거주 기능에서 자본금 팔천만 원과 지역 인천, 대출금 삼억을 넣고 매수 가능한 총 삼백사십이 개 단지 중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상위 열 곳입니다. 메인 페이지에 있는 맞춤 분석 기능은 여러분이 출퇴근하고 있는 직장 소재지와 연봉을 입력하면 현재 디에스알과 금리를 기반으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최대 주택담보대출액과 매월 상환해야 할 원리금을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의 직장에 출퇴근하기 좋으면서 대출과 세금이 계산된 아파트써처 에이아이 추천 아파트 한 곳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개인별 맞춤형 검색은 원래 유료로 세 곳을 볼 수 있지만 지금 한 곳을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아파트써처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일 위입니다. 바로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이 단지 이십오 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육백삼십육 세대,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저는 인천에서 지금 매매가 삼억대 아파트를 찾으려면 여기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인천에서 서울 출퇴근 지역을 제외하면 가장 입지가 좋기 때문입니다. 물론 송도는 논외입니다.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은 십일 년 전 인천 아시안게임을 위해 국가에서 작정하고 만든 대규모 단지인 덕분에 최초 설계부터 생활 편의성과 쾌적성에 특화된 곳입니다. 단지 내 고급화도 함께 이뤄져서 주거 만족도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배후에 수도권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구월 이 지구가 조성되면 이곳에 청약을 원하는 실수요자 유입으로 배후 수요가 늘어날 뿐 아니라 주거 인프라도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이십오 평은 과거 최고 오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최근에는 삼억 후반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억 팔천만 원부터, 전세는 삼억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종잣돈 팔천만 원이라면 삼억 대출을 받고 실거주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전세를 끼고 사는 갭투자 방식으로도 매수 가능한 상황입니다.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이 단지가 내 돈 팔천만 원으로 살만한 인천 아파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끝으로 오늘 나온 단지들을 정리한 표입니다. 이제 막 정권이 바뀌고 마음이 조급해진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내가 지금 가진 종잣돈으로 어디가 최선인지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아파트를 보고 싶다면 아파트써처 에이아이에서 내 자금에 맞는 아파트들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파트써처였습니다.